전복을 쪄서 전복장을 수라상에 올릴 정도로 맛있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맛있으니까 단단해지네요. 아주 딱 붙어버렸어요. 딱 붙어버려. 전복은 빡빡 씻어야 냄새가 나지 않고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앞뒤로 깨끗이 씻어줍니다. 씻어놓은 것과 씻지 않은 것 비교가 딱 되죠. 깨끗이 닦아놓은 전복입니다. 해죽순차 물에 깨끗이 닦아놓은 전복 20분만 담그겠습니다. 네, 해죽순차 물에 20분 담궈 놓으면 비린내도 나지 않고 살도 쫀득하고 신선도도 오래 갑니다. 찜기에 올립니다. 전복 찜기에 올렸습니다. 불을 켜고요. 뚜껑을 덮고 찝니다. 김이 보글보글 나면서 이제 다 쪄졌습니다. 불을 끄고요. 딱 7분 쪘습니다. 안녕하세요. 즐거운 요리 시간입니다. 오늘은 바다의 황제라고 하는 전복으로 원기 회복도 해주고 입맛을 살려주는 전복장을 담그려고 전복을 쪄서 식혀놨습니다. 전복에는 풍부한 비타민 A가 많아서 어두운 곳을 볼 수 있게 하는 성분이 있다고 합니다. 망막을 보호하고 피로회복에 좋은 전복입니다. 전복장에 들어가는 재료는 전복마다 크기가 다 다르죠. 전복 30마리, 양파, 홍고추, 청고추, 생강, 마늘, 레몬, 해죽순 차가 800ml입니다. 홍게간장, 멸치액젓, 양념청에는 생강, 마늘, 대파줄기, 청양고추를 넣고 만들었죠. 설탕 조미료 대신 양념청을 넣습니다. 마늘은 편을 썹니다. 생강 편을 썹니다. 청고추 썹니다. 홍고추도 썹니다. 청고추, 홍고추가 들어가면 칼칼하니 또 맛이 아주 특별하죠. 양파 채 썰었습니다.
레몬이 들어가면 상큼한 맛이 나죠. 전복은 동그랗게 생긴 데 말고 좀 길쭉한 데 보면은 이가 있어요. 쏙 빼줍니다. 찐 전복을 이를 빼서 손질을 했습니다. 전복장 담을 재료가 이제 다 준비되어 있죠. 재료는 섞어줍니다. 양념장을 만듭니다. 해죽순차 양념청 200ml입니다. 멸치액젓 170ml입니다. 홍게간장 350ml입니다. 제가 간을 보겠습니다. 짭짜름하니 깔끔하고 아주 개운합니다. 전복을 쪄놓은 전복을 다 그릇에 담았습니다. 사이사이에 전복이 잠길 때까지 전복장을 부어줍니다. 레몬을 넣습니다. 콜레스테롤 억제하고 동맥경화 예방, 면역력, 빈혈 예방에도 아주 좋은 전복장, 수라상에 올릴 정도로 맛있는 전복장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전복은 잘라서 바로 다음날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